열 시부터 뭐 오후 다섯 시까지는 아웃백에서 일을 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오후에 다섯 시부터 와서 여기에서 열 시까지 장사를 했고, 아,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, 그렇게 일할 거면 가게에서 사실 좀 몰빵을 좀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왜 그렇게 투잡을 했었어요?
일단 가장 큰 거는 월세죠. 너무 안 되니까 수중에 있는 돈도 줄어드니까 일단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게 됐습니다.
똑같이 예전처럼 계속 오전에 주문 안 뜨고 또 힘들어져서 월세 못 내는 상황이 오면 그때는 또 아웃백으로 가나요?
저 같은 소상공인들 저금리로 대출해준다고 해서 일단은 그거 알아보고 있어요. 버티는 게 이기는 거라고 하더라 하니까
그 말을 해주고 싶었던 거야. 이 가게에 몰빵을 하는 사람들이 자영업자들이 엄청 많아. 그 자영업자들이랑 어떻게 보면 지금 싸우는 거잖아. 싸우는데 다섯 시간만 뭐 일- 일해가지고 그분들 잡겠어? 절대 못 잡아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열한 시에 나와서 새벽 한 시까지라도 무조건 해. 사장님이 남들보다 뛰어난 게 없어. 나도 마찬가지지만, 그럼 어쨌든 남들보다 한두 시간이라도 더 해야 된단 말이야.
제가 뭐 정말 뛰어나지 않으니까 저도 그들과는 비슷하게 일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최소한 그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한 시간은 더 해야 돼. 그러다 보면 고객이 조금 조금 조금씩 쌓여.